물론 MXP가 제일 좋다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극강의 회전이나 스피드가 좋은 분도 있지만 그거보다 낮춰서 세팅하신 분도 계시고 그게 꼭 좋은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문제가 일어났죠.
맞아요. 네네네네.
실제로는 불균형이 가끔씩 문제가 일어나서 극단적인 상황에서 예측하지 못한 불균형적인 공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렇죠. 네네네.
아주 강한 반발력 또는 아주 강한 회전을 추구한 강타에서 예측하지 못한 공이 나오는 일이 일어난단 말이죠.
네. 네네.
그래서 그 문제를 극복하려다 보니까 더 올리지 못하고 밑으로 떨어진 게 된 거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아우루스 프라임, 아우루스 셀렉트라는 러버들이 그 이후에 타사들도 비슷해.
네네.
MXP는 진짜 극강의 회전, 극강의 스피드를 추구하는 사람들한테는 다른 러버로 옮겨갈 수 없는, 대체제가 없는 유일한 러버가 됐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시장 내에서는 병행 수입으로 인해서 가격이 파괴되면서
네.
가치하고는 비교 안 되게 저렴해진,
그렇죠. 사실 비교가 안 되게 저렴해졌죠.
그렇게 돼버렸죠.
네.
그렇게 되면서 지금은 시장에서의 아주 지배적인 러버로서 자리매김을 했는데, 이제 저는 굉장히 재미있는 현상이라고 봐요. 그 MXP 이후에 MXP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그 MXS 이후에 아우루스로 다시 갔단 말이에요.
네네네.
이름이.
그렇죠. 프라임이랑 셀렉트로.
예.
예.
혹은 아예 다른 러버로 가든지. 근데 왜 아우루스라는 이름을 썼을까?
네.
그러니까 MXP, MX 계열, 그러니까 MXP, MXS 계열의 양보 버전 아닐까. 예.
<laughs> 네.
물론 그 러버가 많은 분들도 계시고 저희 스폰서도 쓰는 분들도 계셔요.
네네네.
그러니까는 그 러버가 가치가 적다는 게 아니라 이 제작자로서 욕심이 있거든요.
네네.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항상 더 높은 단계로 돌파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그거를 꺾어버린 거예요, ESN에서.
그렇죠. 네.
거기서 이제 아쉬움을 가지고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데 이제 MXP 50이 나온 것은 상당히 이례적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 충격을 받은 게 예상치 못했던 부분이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그냥 러버를 좋아하고 그리고 많이 써본 입장에서는 분명히 지금 47.5도도 부담스럽기 때문에 동호인들은 ELP 정도 그냥 쓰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는 입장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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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도. 그런데 갑자기 저는 사실 제가 다치고 나서 50도가 나왔기 때문에 써보지는 못했고 수많은 이야기들을 갖다 들어봤어요.
음, 음,
근데 50도를 처음 제가 그 소식을 들었을 때는 이거 너무 쓰기 어려운 거 아니냐.
음.
근데 의외로 또 나와서 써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더 편하다라는 입장이 있어서, 예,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편하다. 예. 그러니까 예. 그게 어, 여기서부터는 공인된 사실이 아니고 저희 추측이 가미된 사실입니다.
네.
제가 MXP의 발전형인 MXK 러버를 이제 한 3년 정도를 지금 만들어 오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ESN이 가지고 나올 수 있는 다양한 스폰지들을 다 조합을 해서 제가 실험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조금 세팅값이 달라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물리적인 러버 그 표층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세팅해서 사용했던 모든 스폰지들은 기존의 ESN의 러버 그 표층 구조에 붙였을 땐 다른 결과가 나왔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문제는 제가 3년 동안 푸시해서 ESN을 통해서 다양한 스폰지들이 나왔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MXP 50의 스폰지는 MXP나 MXS의 스폰지와 달라요.
네, 네. 기공이 좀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예, 달라요. 그러니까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는 MSP가 ESN에서 자체적으로 다음 세대 러버를 준비했을 가능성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그동안 해오면서 선택되지 않은 스폰지일 가능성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그냥 아 이건 그냥 <laughs> 넘어가자 했는데, 예.
왜냐면 그것은 그 스폰지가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고요.
네네.
물리적인 러버 표층의 구조에 따라서 어떤 스폰지는 조금의 편차를 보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저희한테 딱 맞는 MSK에 딱 맞는 스폰지가 있지만 거기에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조금 더 선택이 안 되는 러버들이 스폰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분명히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MXK 때문에 실험했던 스폰지 중에 하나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예, 그건 분명하고, 그리고 이제 그 MXK의 경우도 지금 스폰지가 단일하지 않아요.
네네.
MXK의 일반 버전하고 52.5도 하드 버전하고는 스폰지가 다르거든요.
네. 이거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제 일반인들은 서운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 아니 이건 아니.
우리 왜 우리도 선수들이 쓰는 거 쓰고 싶은데 왜 이러냐.
아, 그렇지 않고 둘 다 선수직건 일반이건 둘 다 살 수 있어요.
<laughs> 네. 네네.
다 구매할 수 있고, 예.
아, 예.
둘 다 다 구매할 수 있고, 그런데 이제 52.5도나 47.5도나 둘 다 구매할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굉장히 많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실험 과정과 수많은 테스터들이 참여를 해서 현재까지 왔어요.
네. 그렇죠. 네.
왔고 MSP 50이 MSK보다 조금 일찍 나왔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조금 제가 관심을 덜 가지고 있는 러버이긴 해요.
네.
제가 말씀 못 드릴 수, 왜냐면 저는 지금 완전히 MSK에 빠져서 지금 계속 살기 때문에요.
<laughs> 네. 네네. 사실 MXK가 그 3년 전에 요거는 좀 ESN이랑 다른 다이키에서 그 넥시의 그 카리스 러버가 나오고, 카리스 러버를 전 지금도 쓰고 있고 앞으로도 쓸 거예요.
그래서 예. 카리스.
왜냐면 이제 다른 러버로 다 넘어가 봤다가 정말 뜯어서 버릴 러버들이 되게 많거든요.
<laughs> 돌아와.
그래서 제가 뭐 많이 자주 이야기를 드렸지만 저는 카리스에 완전 적응이 지금 되었기 때문에 다른 러버는 뭔가 손맛이 조금 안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MXK 52.5도는 그 맛이 나면서도 좀 더 탄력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예. 예. 제 생각에는 47.5도가 더 맞으실 것 같은데.
저는 52.5도가 훨씬 좋았어요.
52.5도? 그래요?
예, 저는 훨씬 좋았고, 그리고 다른 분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저는 카리스 H를 써왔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이제 아폴로 H를 한동안 썼다가 이걸로 하니까는 딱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드문 케이스야, 그거. 아, 이해됩니다. 아, 예, 예, 예.
예.
이해돼요, 이해돼요. 예. 우선 MXK 하드 버전은 제가 boosting을 한 게 아니고, 당시에 이제 테스터로서 이남기 감독님이 선수들을 위해서, 왜냐면 선수들한테 써야 되니까 선수들이 하던 형태의 boosting으로 해서 테스트를 직접 하셨기 때문에 그 러버가 제가 갖고 있었던 것이고요.
네. 네네.
저는 MXK 52.5도는 boosting을 안 해서 쓸 수 있는 러버로 지금 제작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저는 boosting을 반대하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예, 예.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MXP 47.5도는 아주 ideal해요.
<laughs> MXK 47.5.
예, 47.5도는 아주 ideal해요.
네.
그러니까 클릭감도 굉장히 분명하고, 그리고 아주 직관적으로 느껴지고, 그리고 공의 회전 스피드 나무랄 데가 없어요.
네네네. 네네. 이거는 진짜 내가 써야 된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전 사용자 입장이니까 판매자 입장은 사실 신뢰가 안 되니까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카리스를 지금 쓰는 이유는 전진해서 전 붙어서 치는 스타일인데, 전진해서 순간 클릭감이랑 내가 원하는 만큼 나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튕기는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되는데, 현재 테너지로도 비슷하고요. ESN에서 나온 러버들도 제가 원하는 것보다 공이 좀 더 떠요. 그러니까 좀 더 공이 뜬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이 잡혀서 나가줘야 되는데 좀 튕기면서 걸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MXK 52.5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냐면, 코트에 공이 닿자마자 바로 전진해서 그냥 걸어도 이게 네트에도 안 걸리고 정확하게 꽂혀 들어가는 게, 전진해서 그냥 빠르게 쳐도 전혀 부담 없는데, 카리스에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물론 저는 아쉬움이 없지만 다른 사람들이 ESN으로 좀 다시 넘어가는 이유는 뻗는 감이 살짝 아쉽다라는 느낌을 사람들이 받았는데, MXK는 뻗는 감이 조금 더 부족하지 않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스폰지의, 퀄리티의 차이가 있으니까. 예.
그리고 47.5도 같은 경우에 저는 포핸드로 치는 것보다, 왜냐면 그 하드한 스폰지를 계속 써왔기 때문에 백에다 쳤을 때 굉장히 좋은 느낌을 저는 또 받았었어요. 예. 근데 제작을 그래도 하신 거잖아요, K 같은 경우에는.
예, 예, 예.
근데 이게 어떤, 네.
제가 볼 때는 boosting 여부와 상관없이 지금 느끼신 부분은 이제 MXK 하드 버전의 특성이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표준으로 하는 것은 사실은 boosting과 상관없는 형태의 러버거든요.
네.
근데 이제 유 감독님께서 52.5도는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관여를 하시고 또 세팅도 같이 보셨기 때문에 선수들, 특히 이제 삼성 선수들이 봤을 때 좋은 세팅, 그러니까 예.
네. 네. 근데 정말 좋았어요. 제가 쳤을 때는 정말 좋았고, 그러니까 이 전에도 이에 대한 인터뷰를 했지만 다들 너무 하드하지 않냐. 근데 실제로 50, 그러니까 카리스 H 정도의 단단함으로 느껴졌고요.
예.
그리고 47.5도는 솔직히 이제 47.5도 느낌보다는 그보다 더 부드러운 느낌이었어요. 이거 연질 아니야?
그게 맞아요. 그게 맞아요. 예, 예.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게 맞을 거예요. 왜냐면은 47.5도는 46도 정도의 감각을 갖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시장 내에서 47.5도가 80% 이상을 차지할 거예요.
네.
예, 윤홍규 선수라든지 강동식 선수라든지 다들 다 쳐보고 너무 좋다. 저희 스폰서들도 다 지금 그 러버를 기다리고 있을 정도니까. 그리고 이제 52.5도는 소수의 무리들과 선수들을 위한 러버거든요. 그리고 이제 카리스 H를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52.5도가 훨씬 좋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듣다 보니까 그 얘기가 떠올라요. 이진권 선수가 저랑 같이 시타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이진권 선수가 치고 나서 딱 한 얘기가 MSP 47.5도, 아, MSK 47.5도를 시타를 하고서, 아, 이 러버는 테너지와 ESN 독일 러버의 중간에 있는 러버 같다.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느꼈을 때는, 그러니까 그게 정확한 이야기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오히려 테너지하고 중국 러버에 boosting 되어진 중국 러버 그 중간 지점이 아닐까라는 느낌을 사실은 굉장히 저는 이제 52.5도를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예.
너무 마음에 들었었기 때문에.
51.5도를.
예. 근데 47.5도는 함께 시타하셨던 분 중에 이제 슈미 아빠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볼발이 47.5도 훨씬 좋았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뒤에서 치는 스타일이 아니라 앞에서 짧게 짧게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52.5도가 전혀 위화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요. 예.
예, 어쨌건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리고 중요한 이거 언제 판매를 시작하는지 대략.
예. 지금 8월 말이 목표입니다.
예.
8월 말 목표인데 최종적으로 저희가 패키지 디자인까지 다 해서 보냈고요.
네네.
이제 저는 돈을 마련해서 보내야 되는. <laughs> 예.
그러면 이게 궁금한 게 티바에서 나오지만 이게 티바 러버입니까?
예. 예.
넥시 러버입니까?
티바 브랜드이지만 넥시 러버나 마찬가지. 왜냐면 독일에서는 한 장도 안 팔릴 거예요. 모든 러버가 다 한국으로 와서 한국에서 독일로 역수출을 하게 될.
그런가요?
예, 예. 지금 사실은 제가 다음 주에 독일에 가는데 독일에서 지금 넥시 에이전시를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셔요.
굉장히 독특한 <laughs> 또 제품이네요. 네네.
이 얘기도 이제 좀 길 수 있는데 아주 실력이 있는 분이 저희 넥시를 하고 싶어 해요.
네. 네. 네네.
지금 이제 삼성 선수들이 넥시 옷을 입고 막 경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점점 더 인지도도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렇게 계약을 하기를 원하는 동력 중에 하나가 이
네네. 네네.
MXK.
예, MXK.
예. 아.
예, MXK 러버에 굉장히 꽂혀 있어요.
그러면 정리하자면 MXP 50도는 어떤 정점에서 조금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티바의 어떤 한 걸음.
예. MXP의, 예, MXP의 그 한계를 극복한 러버 그런 가치가 있다는 뜻이죠.
<laughs> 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MXK 같은 경우에는 전혀 다른 러버임에도 불구하고 통하는 면은 분명히 공존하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좋은 러버라는 거. 그리고 8월 말 정도쯤, 뭐 늦으면 뭐 9월달 정도쯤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리고 중국 러버를 쓰셨거나 정말 하드한 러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는 단연코 52.5도를 추천드리고 싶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47.5도에 굉장히 만족한 그런 러버라는 거.
예.
예, 여기까지 우선 하도록 하겠습니다.